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담당 치위생사 송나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마지막 스케일링 언제쯤 받으셨어요?
5년 전쯤?
오래됐네요. 지금 현재 건강보험상에서 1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매년 1월에서 12월 사이라서 오늘 스케일링 받으시면 또 내년 1월부터 12월 사이에 또 한 번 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매년 한 번씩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케일링이라는 게 치아랑 잇몸 경계 사이에 있는 치태 치석을 제거하는 거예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혹시 잇몸이 내려앉지는 않아요?
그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잇몸이 붓는 이유는 치태 치석이 세균 덩어리이기 때문에 염증 작용을 일으켜서 잇몸이 붓는 거거든요. 염증의 원인을 제거하고 나면 부어있던 잇몸이 가라앉는 거지 그것 때문에 잇몸이 내려가는 거는 아니에요. 또 궁금하신 거 있나요?
치아가 깨질 수도 있나요?
간혹 환자분들께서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치태가 쌓이고 쌓여서 치석이 되면 그게 내 눈에 치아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치석을 제거하는 저희가 사용하는 기구의 힘은 치아를 삭제하거나 치아를 깨뜨릴 정도의 힘이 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쌓여있던 치석이 제거돼서 떨어지는 거지 치아가 삭제가 되거나 치아가 깨져나가는 거는 아니에요.
많이 아파요?
아픔, 통증에 관한 부분은 굉장히 주관적인 부분이라 얼마만큼 아프다고 설명드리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도 통상적으로 모든 환자분들이 마취 없이 진행하는 진료이기 때문에 크게 힘드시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케일링 진행할게요.
아래 앞니 쪽은 치아가 작기 때문에 더욱더 신경이랑 가까워요. 그래서 조금 더 시력도 자극이 줄 수 있습니다.